할당효율적 시장이라는 게 있는데 이 할당효율적 시장은 상대적으로 출제 비중이 좀 떨어져요. 근데 할당효율적 시장이 뭐라고 막 복잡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은 상대적으로 출제 비중이 떨어지는데 결론은 이거예요. 요거만 아시면 돼요. 필기노트 보면 좀 할자체, 아니, 아니, 요거는 우리 할자체를 좀 바꿨지. 자, 필기노트 가면 사십이 쪽 가장 밑에 가봐요. 사십이 쪽 가장 밑에 보면 불안정 시장도 할, 할이 동그라미 하나하고 써놨죠? 그게 할당효율적이야. 시장이 될 수 있다. 이 번 독점 시장도 할당효율적이 될 수 있다. 삼 번 부동산 시장도 할당효율적이 될 수 있다. 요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여기 봐요. 부동산, 아니, 할당효율적 시장이라는 말이 있고, 그 할당효율적 시장이 완전 경쟁, 불완전 경쟁 이렇게 막 복잡하게 나왔다고. 근데 여기서는 이제 가장 중요한 말이 요거, 요거. 요거 지금부터 이제 해봐요. 무슨 말인지 몰라도 상관없어요. 시험 공부예요. 그게 시험 공부. 부동산 시장도 할당효율적이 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러면 된다고. 이 번 불안정 시장도 할당효율적이 될 수 있다, 없다? 있다. 삼 번 독점 시장도 할당효율적이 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러면 된다. 무조건. 여러분들 부동산 시장은 완전입니까? 불완전입니까? 불완전. 부동산 시장은 엄밀하게 보면 독점 시장이라고 그래요. 왜 그러냐면 검단에 일 번지 토지를 공급할 수 있는 사람은 딱 한 명밖에 없어. 이 독점이란 게 한 명이 공급한 게 독점이에요. 케이티엔지, 우리나라는 담배회사가 케이티엔지밖에 없죠. 그게 독점이라는 소리예요. 독점. 한국전력, 우리나라에서 전력회사는 한국전력밖에 없죠. 그게 독점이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부동산 시장이 엄밀하면 독점이야. 이거 다 똑같은 말이에요. 완전 경쟁, 독점, 부동산 시장 똑같은 말이야. 그러니까 뭔 말인지 모르지만 부동산 시장도 할당효율 시장이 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러면 된다고. 요것만 되니까. 자, 그러면 할당효율적 시장이 뭔가를 보자고. 할당효율적 시장. 저는 부동산 시장이 할당효율적 시장이 되면 좋겠어요. 부동산 시장 할당효율적 시장이 되면. 그럼 할당효율적 시장이 뭐냐고 우리 책 보면 막 복잡하게 나오고 그런다고. 근데 할당효율적 시장은 제가 설명해도 잘 여러분들 이해 안 돼요. 할당효율적 시장이 시험에 개념이 할당효율적 시장의 개념이 시험에 나오는 건 아니니까 요것만 낼 거야. 지금부터 개념 설명할 거예요. 저 할당이란 말이 배분이야. 배분. 배분. 할당이 배분이요. 할당이 뭔데요? 배분인데 이런 거 시험에 나오지 않지만 할당이 배분입니다. 그럼 배분이 효율적으로 했다는 소리야. 그 무슨 배분이? 정보의 배분이. 그러면 정보의 배분이 효율적이었다는 말은 여러분도 알고 나도 알고 이렇게 배분됐다는 소리야. 이게 할당 효율적 시장인데, 그러면 지금 제가 할당 효율적 시장의 개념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할당 효율적 시장 한마디로 말하면 다른 사람보다 돈을 더 많이 벌 수 없게 돼 있는 시장. 그게 할당 효율적 시장이에요. 제가 그랬잖아요. 저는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이 할당 효율적 시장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어느 누구도 부동산 가지고 돈을 못 벌게 돼 있는 시장. 그게 할당 효율적 시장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부동산 가지고 투기해서 돈을 못 버는 시장. 그게 할당 효율적 시장이에요.
저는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되면 좋지 않을까요? 아니구나. <laughs> 저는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부동산 시장이 할당 효율적 시장 되면 투기 없고요. 투기, 투기, 투기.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 중에서 세금, 요 세금 막, 어, 안 내려간 사람들은, 뭐 저도 처음에는 세금을 열심히 내야지, 열심히 내야지 하다가 저도 세금이 부과될 때 많더라고. 그래서 아, 진짜 이거 너무 많이 낸 것 같다. 그러다가 어쩔 때 보면 얘들 그냥 밥을 주지. 그 다음에 뭐 어르신들 그냥 돈도 이렇게 노인연금이라고 주지. 그 돈이 결국 어디서 나갈 거야? 그 세금 나가죠. 그래서 그런 거 보면 아, 세금도 많이 내야겠구나 하는데 또 너무 많이 내는 것 같은 생각도 들고, 뭐 그러나 국방을 어떻게 할 거야? 세금 가져오냐? 자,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자, 다른 쪽으로 흘러가고 있지만, 자, 봐봐요. 이게 할당효율 시장 개념이 시험에 안 나오니까 다 들어보라고. 어느 누구도 다른 사람보다 더 돈을 많이 벌 수 없게 돼버린 시장. 그게 할당효율적 시장이야. 그러면 부동산에 투자한 사람이든 투자하지 않는 사람이든 결국은 돈을 못 벌어. 돈을 못 벌어. 그렇게 된 시장이 할당효율 시장이야. 그러니까 다른 사람보다 더 돈을 많이 벌 수 없게 돼 있는 시장을 할당효율적 시장을 한다고. 그러니까 그게 개념인데 그걸 시험에 내는 게 아니라 그 뭘 내냐면 이걸 낸다고. 결국 이걸 낸다고. 어? 결론 나왔어요. 부동산 시장도 불안정 시장도 독점 시장도 할당효율 시장이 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럼 된다고. 오늘 몇 번째가 이야기할 거라고. 부동산 시장은 할당효율 시장이 될 수 없다 이렇게 낸다고. 그 뭐 있어? X 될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러면 요 완전 경쟁 시장이 할당효율 시장이 될 수 있는가 보자고요. 요 완전 경쟁 시장은 그럼 완전 경쟁 시장이 어떤 시장이냐면 모든 정보가 다 공개된 시장이 완전 경쟁 시장이야. 모든 정보가. 그 모든 정보가 다 공개돼 있으면 정보비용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 그 모든 정보가 공개돼 있다. 그러면 다른 사람보다 우수한 정보가 없다고. 그럼 안정인 시장은 다른 사람보다 우수한 정보가 없다. 그럼 초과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그럼 안정인 시장은 초과이 존재하지 않거든. 초과이 존재하지 않는 시장이 할당효율적이야. 그럼 안정인 시장은 할당효율적 시장이다. 오엑스, 오. 이렇게 된 거라고. 자, 그러면 아까 우리 약성, 중강성, 강성이 있었죠. 요 세 개 중에서 완전경쟁 시장에 가장 딱 들어맞는 시장이 무슨 시장이에요? 그렇지, 강성. 그게 우리 시험 문제라고. 그래서 필기노트 봐봐요. 필기노트 보면 거기 제가 별표 세 개라는 표 있죠? 표 보면 강성효율적 시장은 과거, 현재, 미래 정보가 반영되어 있고 우수한 정보 X, 그 다음에 정보비용 X, 초과 X 나오죠? 그 옆에 오른쪽에 별표, 강성효율적 시장, 완전경쟁 시장의 가정에 가장 부합하다. 무슨 말 됐습니까? 어, 이렇게, 이렇게 나온 거야. 자, 그러면 네, 보자고요. 아, 그렇구나. 할당효율적 시장이 얼추해야 될 거라고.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돈을 벌 수 없게 되는 시장. 요걸 할당효율적 시장이다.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럼 완전경쟁 시장은 초과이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할당효율적 시장이야. 자, 이렇게 된다고. 완전경쟁 시장은 언제나 할당효율적 시장이다. O일까 X일까? 어? 자, 그럼 이번에는 완전경쟁 시장은 할당효율적 시장이다. 오엑스. 오. 안정경쟁 시장은 할당효율적 시장 오라고. 그럼 안정경쟁 시장은 언제나 할당효율적 시장이다. 언제나. 언제나. 여기다가 언제나. 오엑스 오. 안정경쟁 시장은 언제나 할당효율적 시장. 자, 괜찮아, 괜찮아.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말고. 중요한 건 요거야, 요거요. 요거. 자, 그러면 이제 부동산 시장은 불안정 시장이고 독점 시장이거든. 그럼 우리 검단의 부동산 시장을 볼 건데, 검단이 개발된다는 정보가 있어. 아직 발표하지 않았다. 검단이 개발되는 정보가 있다. 아직 발표하지 않았다. 완전 경쟁 시장이 되면 아직 발표하지 않았다. 이런 말 없다고. 완전 경쟁 시장은 모든 정보가 다 반영되어 있는 거야. 근데 부동산 시장은 완전 경쟁 시장은 아니죠. 근데 집중력 떨어지고 있네. 집중력. 저 나를 봐, 나를 보라고. 내 얼굴을 봐, 배를 보지 말고. 응? <laughs> 그렇지. 배에 힘주고 있어. 미치겠어, 지금. 응. 어쩔 때는 단추가 끌려, 단추가 이렇게, 이게 풀어지더라고. 어제 앉았는데, 지하철 앉았는데, 단추가 탁 열리는 거야. 앞에 아가씨가 서 있는데, 확 했지. 그 아가씨 약간 미소를 띠는 것 같은데, 마스크 해가지고 안 보였어. 얼마나 웃기겠어. 앉았는데 여기 단추가 확 끊어집니다. <laughs> 예? 자, 이제 가지게요. 자, 그러면 우리 검단이 개발된다는 정보가 있어요. 아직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 정보를 빼낼 거야. 그게 정보 비용이야. 다시 검단이 개발된다는 정보가 있습니다. 아직 발표하지 않았다고. 그게 미래의 정보예요. 근데 제가 그 미래의 정보를 빼내기 위해서 비용이 들어갔어요. 그게 정보 비용이야. 근데 그 정보 비용이 지금 일억 들어갔습니다. 내가 여러분들은 모르지만 저는 검단이 개발된다는 정보가 있어서 그걸 빼냈어요. 엘에이치 직원들한테 술 사주고 돈 주고 빼냈어. 제가 비용 일억 들어갔어. 그래서 제가 투자했어. 그 비용 가지고, 정보 가지고 투자했어요. 그런데 얻은 이익이 또 일억이야. 그럼 저는 돈 번 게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여러분 투자하지 않았죠? 돈 번 게 없죠? 이렇게 된 시장이 할당이 시장. 그러니까 정보를 알든 모르든, 여러분 정보 모르었으니까 투자하지 않았죠? 그럼 저는 정보를 알고 투자했죠. 그래서 저는 돈 벌어서 못 벌어서 못 벌었잖아요. 이렇게 된 게 할당효율적이야. 저는 이렇게 되기를 바래요. 그래야 투기가 없어지는 거지. 동의하십니까? 어. 동의 안 해요? 어, 큰일 났네.
여기가 뭐 투기하려고 오셨습니까, 지금? 그거 아니잖아요. 그거 아니지. 아니, 골고루 잘 살아야지. 누구는 투기하고 하면 안 되잖아요. 동의 못 하신다. 수업 진행이 매끄럽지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럼 얼추 이해되시죠? 봐요. 정보 비용과 정보를 이용한 이익이 똑같다면 그럼 돈 버는 게 없잖아요. 그렇게 되면 할당효율적 시장이에요. 할당효율. 그러면 부동산 시장에서 정보 비용과 정보를 이용한 초과이익이 같아진다면 부동산 시장도 할당효율이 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걸 낸다 말이에요. 그걸, 그거. 그래서 요거 요거 왜 할당효율적 시장이 됩니까? 요거 다 빼버리고 이유는 빼버리고 부동산 시장도 할당효율이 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럼 여기 뉘앙스를 봐봐요. 부동산 시장도 할당효율이 될 수 있다 이 말은 부동산 시장은 일반적으로 할당효율적 시장이 아닌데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말이지. 자, 그럼 여러분이 할당효율적 시장이 아니기를 바랬으니까 아닌 경우로 갑시다. 자, 검단이 개발되는 정보가 있는데 그게 정보비용 일억이었어요. 근데 그 정보를 이용해서 얻은 이익이 오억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은 투자하지 않았죠? 여러분 돈 못 벌었어. 나는 사억 벌었어. 그래가지고 배 내밀고, 어. 그죠? 그게 자랑거리야. 그게 자랑, 우리나라는 큰일 나. 그게 자랑거리잖아요. 어, 그거 세금 그렇고 안 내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나는 그거 안 냈어. 그것도 자랑거리고. 이것도 자랑거리고. 비정상이지 않을까요? 나는 비정상이라고 보는데요. 이렇게 해서 배 내밀고 이렇게 해갖고 자랑거리고 비정상적인 거죠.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너 잘났다. <laughs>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돈 버는 사람이 나타나잖아요. 그러면 초과이익이 존재하는 거죠. 그럼 할당시장이 아니라는 소리라고. 그럼 부동산 시장 일반적으로 일 번이니까 이 번이니까 이 번이에요. 이 번. 이 번이라고. 근데 일 번이 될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럼 부동산 시장은 할당효율적 시장이 아닌 게 일반적인데 될 수도 있습니다. 요걸 내는 거예요. 요거. 그럼 요거 안 내고 이런 거 안 내고 결론만 내는 거야. 물론 요, 나중에 요걸 낼 수도 있겠지만 지금까지 요거 안 내고 결론만. 그 부동산 시장도 할당 시장이 될 수 있다 없다? 있다. 불안정인 시장도 할당이 될 수 있다 없다? 있다. 독점 시장도 할당이 될 수 있다 없다? 있다. 끝. 됐죠? 여기 있는 거 하지 마. 요거 하는 거 하지 말라고. 요거 하면 또 머리만 아파. 지금까지 이렇게 잘 됐는데 여기까지 하면 머리 아프니까 나중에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야.